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민주 아셨다고요 모양 진짜 장미 아니에요 오늘은 청수동의 가장 핫한 그곳에 찾아왔어요 청수동에서 가장 향기로운 곳 텐버린즈에 왔습니다 어 여기 이거 이거는 뭐죠 가시 같은데요? 네 콘크리트를 나좀 눈물 흘려도 돼요? 변우석 씨도 지금 와, 와 계시나요? 변우석 씨가 이번 캠페인의 모델이더라고요. 짠. 향기의 세계로 안내할게요. 와. 어또 안에는 되게 다른 분위기야 바깥이랑. 전시장에 온것 같은 느낌이지 않아? 진짜 조심해야 돼요. 여기 장미 가시에 찔릴 수도 있어. 정석씨 여기 있네. 어 아, 뭐예요, 진짜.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으면 어떡해, 정말. 뭐야. 아뭐 긴장해서 그런 거예요? 움직이질 않네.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이브닝 컬러의 향이 장미를 주제로 해서 이 전체 공간이 장미 의 모든 요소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장미 뿐만 아니라 가시, 줄기, 덩굴까지 같이 보여드립니 저 이브닝 글로우 오늘 바르고 왔거든요. 아, 오늘 나는 고체 향수로 바르고 왔어. 그랬더니 기분이 너무 장미 테라피 받은 그런 느낌이. 나한테 장미향 안 났어? 와, 이걸 어떻게 이렇게 했지? 세상에, 여기 약간 포토스팟 아니에요? 그쵸? 아, 바로 찾으면 어떡해요. 그리고 여기에. 가시. 아따가? 아 이렇게. 어 줄기다. 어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지? 이거 봐. 나 아, 이것도 있어. 달걀 같죠? 달걀. 이거 한번 이렇게 만져봐. 가죽이거든요. 짜잔 열면 어 비어 있네요. 원래 여기에 그게 들어있는데. 립밤. 짠 이건 뭐에요 짜잔. 휴대용 향수야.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근데 얘만 이렇게 들고 다녀도 되는데 이 안에 완전 이 얘의 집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옷을 입히는 거지 빼고 같은 거 하면 돼요. 이건 제 거예요. 이렇게 가방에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어때요? 그리고 이거 립밤이거든. 봐봐, 립밤. 이거, 이거 내가 쓰던 거라서. 근데 이 향이 저는 이향 그런 향 나더라고요. 약간 풍선껌, 껌 씹을 때 약간 그 향이 좀 나더라고요. 립밤은 사실 맨날 잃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잃어버리지 말라고 이렇게 만들어주신 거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틴트 디펙트라고 해서 그사과 만나면 색도가 좀더고요 올라가... 아! 아, 채도가 올라가요? 근데 이거 사람마다 다르죠? 맞아. 여기 온도가 높은 사람은 좀더 올라가고 차가운 사람은 조금만 올라가고, 그쵸? 얘는 그거야. 고체 향수예요. 짜잔. 뭔가 그 어쩔 때 약간 그 알코올 향이 싫을 때가 있잖아요. 향수를 뿌리고 싶을 때. 그때 뭔가 바로 뿌렸다는 느낌 주기 싫잖아요. 그때 고체 향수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고체 향수에는 반성 알코올 성분이 들어가지 않아까 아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살결에 대한 네. 자연스러운 향기. 아 어... 살 냄새처럼. 향수 냄새가 아닌 거 같은데? 약간 그런 거. 아 얘도, 얘는 지금 장미 줄기, 덩쿨이 이렇게 감쌌어. 이거는 템버린즈에서 계속해서 나오는 퍼퓸 핸드야. 얘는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핸드크림처럼 이렇게 바르면 되는데, 내 손이 움직일 때마다 장미향이 나 어, 이거는 뭐예요? 향수를 뿌려드리는 시향지입니다 향수 어떻게 이렇게 예뻐? 저 이거 몇개 가져가도 돼요? 어나 이거 너무 예쁘다 저희 지금 향수 제품 구매해주 go on, you go on, you go on, you go on, you go on, y 뭐야 진짜 나 어때? 아까 그 가방보다 이게 더잘 어울리는데? go on, you 너무 은은한 장미 향이에요. 난 이렇게서 장미꽃을 선물 받고 향을 맡아보신 적이언제인지 아신지 여쭤보고 싶었어요. 이거 너무 눈물 난다. 아 장미꽃을 선물 받고 그 향을 막 온전히 느끼고 막 이랬던 적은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이 향을 맡았을 때 누군가에게 꽃을 선물하고 싶어서 장미꽃 한 다발을 준비했는데 너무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같이 감추고 있다가 용기를 내서 한 다발을 내밀었을 때. 어머. 꽃다발 선물할 때 되게 떨리는 거 알아요? 어, 이거 줄때 너무 부끄럽고 용기가 되게 필요해. 어, 그 설레임 생각하니까. 어, 이 향에서 그 설레임이 느껴지네. 감성 마케팅 하시는데? <laughs> 아, 눈물 조금 나면서 사, 사야 될것 같은데? 어, 근데 이거 한 번만, 이거 봐봐. 이게 상자인데, 여기에 이렇게 가시가 달려있어. 이런 디테일이 정말 이게 템버인지 아니야? 저희 스토워 들어오셨을 때이 공간이 장미 꽃잎뿐만이 아니라 장미가, 장미가 네. 모든 요소로서 존재하고 아, 모든 네. 요소로 장미는 장미에서 음 완벽하다는 느낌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네. 저희 향에서도 처음에 맡아보시면 약간 퍼벌하고 신선한 느낌이 느껴지시는 거 네, 신선했어요. 맞아요. 그 느낌은 장미가 막시앗에서부터 음표 피어나고 어 느껴지는 경쾌하고. 네. 아, 그래서 신선하구나. 잔향은 어때요? 잔향으로 갈수록. 카출리랑 사이프리올이 마지막 베이스로 들어가요. 아 근데 사이프리올의 비율을 조금 더 높여서 약간 고급스럽고 가죽 같은 그런 무거운 무게감을 주는 중. 아, 아 마지막에는 또 그렇게 사라질 때 완전 또 무겁게 탁 한번 치고 가는구나. 어, 너무 마음에 든다. 너무 마음에 든다. 아이책이 어, 이 책의 디테일에 또 깜짝 놀랐잖아. 봐봐, 짜잔, 여기에 이렇게 가스가 있어. 백도 요렇게 메쉬백에 이 백은 또 따로 써도 되겠네요 그쵸? 근데 여기 공간이 너무 예뻐서 사진 찍을 것도 진짜 많네요 빛도 너무 좋지 아 그래서 이 위에를 안 올리셨나 보다 <목소리> <짠> <목소리> 뭐야 진짜 내가 먼저 해도 되는 거야? 어머, 어떡해 이거 먹으면 너무 장미향이 날것 같은데요? 오! 되게 쫀쫀하네요 음! 근데 막 이렇게 단맛이 있고 그러진 않아 이거 근데, 근데 온전히 향으로 즐기는 거야 아, 이 컬러도 음! 엄청 맛이 다양한데요? 얘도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사과에 장미 빛으로 물을 들인 거야 음! 사과파이. 이거는 탬버린즈 물이야. 여기는 탬버린즈의 기존 제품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 거죠. 여기 와서 다 발라보고, 향 맡아보고, 자기 원하는 걸 구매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 얘는, 얘는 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삼천스토어 방문하셨을 때는 출시되기 전 그죠? 네. 그, 그러니까 새로운 라인인 것 같아요. 폴리메탈이라고 향수로도 출시가 되었고요. 이데 저는 퍼펀방으로도. 머스크. 어, 맞... 맞아요, 머스크에요. 어... 홀리메탈, 이름처럼 신성한 유적지에서 느껴질 법한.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어 유적지 들어갔을 때그 냄새가 난다. 맞다. 어, 얘도. 어, 너무 따뜻한 향이다. 카모마일과 클라리스에이즈랑 허브 노트가 섞여서 처음에는 굉장히 허벌이하고 시원한데 네. 처음에 그 시원한 느낌이 사라지고 나면 마지막에 남는 블론드드랑 머스크로 굉장히 부드럽게 달콤하게 마무리되는요 이거 약간 마음에 안정을 줄수 있는 그런 향인 것 같아. 펌킨이 얘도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새로 나온 거죠. 네. 어. 이게 되게 가든이야 향 같은 거 나는데요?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laughs> 그 겉은 하얗지만 속은 노랗게 염물어진 그 호박 속을 판캐노트가 잘 표현을 해주고 있고 거기 에 스파이시한 진저가 살짝 들어가요. 아 진저가 들어갔네. 근데 이 소리랑 이향이랑 같이 듣잖아? 그러면 그 단어들이 여기서 이렇게 뚜르르르 나온다. 스파이시 스파이시 막 이렇게 나온다. 얘는 라렐. 와 이렇게만 맡아도 너무 튤립이다. 화이트 튤립 이 깨끗한 이미지의 아오리 사과. 가습에서 느껴질 법한 그 달콤한 과육의 향이 섞여서 굉장히 프르티하면서도 플로럴한 느낌. <laughs> 마지막에 그 미모사와 샌드로드가 들어가는데. 다 있어. 이 안에 다 있어 지금. 이분 <laughs> 뭐하신다 그러니까 너무 잘하신 다 <laughs> ASMR 같았잖아 방금 진짜. 어머 이 캔들은 또 되게 처음 보는 캔들인데요. <laughs> 그래서 제품으로 바르실 수도 있지만 페어에그로할수로 있지. 집에서 피워놓고 사용하실 수 있는. 아, 있어요. 아 집을 향으로 가득 채우고 싶을 때. 그럴 때 이거 다 향이 다 너무 좋아서 그냥 도자기 보고 골라야 될것 같아요. 아 우석 씨 진짜 아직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옷 갈아입고 왔네. <웃음> <웃음> 변우석 씨도 여기에 왔었어요? 내일 올지. 내일요? 아나 내일 올 걸. <laughs> 내일 몇 시에 와요? 내일 오후. 오후요? 어, 시간을 안 말려준다. <laughs> <나> 올까봐. <laughs> 와 아까 봤던 그 향들이. 이제 향수로 되어있는 우와아 와얘 우와, 되게 크하다 얘는 뭔가 되게 다른 느낌인데요? 기존에 것들이 이랬잖아요 그쵸? 향수 뿌릴 때팁 같은 거 있어요? 2, 30cm 떨어뜨려서 떨어뜨려서? 눈 사이에서 이렇게 향을 입는다 아아 멀리서 딱 해서 향을 이렇게 입는 거야 향을 날려주시고 아 이렇게 보니까 훨씬 좋네요. 그 강한 느낌이 확 없어서 두 시, 한두 시간 전에 뿌린 향수 같은 그런 느낌이 나서 좋네요. 아, 이 립밤, 립밤. 조약돌 아니에요? 조약돌 같아, 그렇 짜잔. 이거 하면 입 냄새도 없어질 것 같은 느낌. 하고 나면 되게 상쾌해지는 느낌. 아, 근데 저는 진짜 한국에 템버린즈 브랜드가 있는 게 너무 뿌듯해. 그리고 또 일본이랑 중국에 플래그십 오픈 하신다고 그쵸? 지금 일본 아오야마에 아 진짜 세계로 막 이렇게 뻗어 나가는 게 너무 뿌듯하고 기분이 좋아 아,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리뉴얼 오픈에 처음으로 초대해 주셔가지고 너무 향긋한 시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안녕 무석씨 내일 만나요 안녕 <laughs> 사진 좀 찍어야지 사진 제목은 가가 k 치게